집합 x 일, 이, 삼, 사에 대하여 x에서 x로의 함수가 에프엑스는 일, 이일 때는 x제곱, 삼, 사일 때는 x 플러스 a. 자, 그리고 함수 f의 역함수가 존재한다 그랬습니다. 일단 이거를 한번 볼게요. 여기서 이렇게 일, 이, 삼, 사에서 일, 이, 삼, 사로 갑니다. 자, 이게 f고요. 자, 역함수가 존재하려면요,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돼요. 일 대일 대응. 일단 일, 이는요. 자, 일 집어넣으면 일, 이 집어넣으면 사니까요. 일은 일로 가고 이는 사로 가요. 그러면 삼과 사가 자, 이와 삼으로 가는데 뭐 이렇게 가거나 삼이 이로 가고 사가 삼으로 가거나 아니면 삼이 삼, 사는 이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. 가는데 지금 삼, 사 대입했을 때 일차함수 모양입니다. 그러니까 똑같이 a를 더했죠. A를 더해서 결과가 나와야 돼요. 그러면 둘 다 일을 빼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이를 빼가지고 삼이 이로 가고 사가 삼으로 가는 경우. 자, 이것만 가능합니다. 만약에 삼이 삼으로 간다면 a 값이 영 돼야 되는데 그러면 사가 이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안 됩니다. 그래서 a 값 자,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했고요. 함수의 모양도 알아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합, 합성함수 자, 하는 그 정의 나타내는 거고요. 자, 이게 지금 에프의 십 제곱 모양이니까 자, 이게 합성함수 열 번 가라는 거죠. 열 번. 자, 이런 것들은 숫자가 큰 것들은 규칙성을 찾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제가 볼게요. 한번 여기 한번 더 그려볼게요. 이렇게. 이렇게 표현하면 합성함수 두 번 간 거고요. 한 번 더 표현하면 이렇게 세 번 간 겁니다. 여기가 지금 얘는 그대로 일 나오는데 여기가 좀 뭔가 바뀌죠. 한번 볼게요. 이가 사 나오고 사를 대입하면 삼 나오고 삼을 대입하면 다시 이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세 번 가면은 자기 자신이 나와요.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다시 이쪽에서 자, 보겠습니다. 이렇게 갈 거고 모양은 똑같아요. 여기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. 그럼 자, 일은 계속 일이 나오고요. 자, 이 보세요. 이가 사 나오고 그 다음에 삼 나오고 이 나오죠. 자, 이가 이가 나왔습니다. 삼도 자, 이 나오고 사 나오고 삼, 삼이 삼 나왔고요. 자, 사에 보면 삼, 이, 사니까 또 그대로 나왔죠. 그래서 결국 뭐냐면 합성함수를 세 번 해주면 자기 자신이 나오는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이거 세 번 갈 때마다 규칙이 어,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반복되는 규칙. 그래서 에프 십의 이는요. 십에서 삼을 빼면 칠이죠. 에프 칠의 이와 같아요. 또 삼을 빼면 에프 사의 이와 같고 또 삼을 빼보면 결국 에프의 그냥 일의 이. 자, 에프 이와 같은 겁니다. 이 값은. 그래서 얘는 에프 이 대입하면 사가 나오죠. 그래서 이 값은 사 이렇게 되고요.
그 다음에 역함수도 마찬가지 거꾸로 가는 것도 세 번 규칙이 있기 때문에, 반복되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g의 그냥 이와 같습니다. 자, 역함수의 이는요. 역함수는 이렇게 갈 때 보면 돼요. 자, 여기서 이가 나오려면 이렇게 되면 삼을 대입하면 되니까 이 값은 삼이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삼 하면 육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